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계정은 구십 레벨 칠만 투력, 오딘패스 안 되어 있고요. 카카오 아이디고 카탈 완료. 아바타부터 바로. 자, 아바타 전설 중복 두 장 있고 보유효과에 전설 십 장판에 영웅 사십사 장판, 아바타는 축복, 예, 갈프 가지고 있네요. 자, 그리고 탈것 전설 중복 세 장 있고 보유효과에 전설 칠 장판에 영웅 삼십팔 장판, 어, 사슴이랑 브라이 가지고 있고요. 무기형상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어, 전설 사 장판에 영웅 오십삼 장판, 무기는 혼돈의 피벼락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펫은 어, 삼 장판입니다. 삼 장판, 영웅 삼 장판 되어 있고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 오십사 퍼센트에 구백십 개 완료되어 있고 공격력 사십육에 명중 사십칠, 그리고 마법 명중 이십이, 치확 십구, 치명타 데미지 육십오, 일뎀 오십오, 스뎀 사십사에 모뎀 이십삼, 마뎀 삼십일 요렇게 세팅되어 있고요. 그리고 룬, 자, 룬 적중 세 줄, 예리 세 줄 되어 있고 영웅이 하나 적중으로 되어 있고요. 룬 옵션은 손룬이 영웅으로 두 개, 잉그룬이 희귀로 두 개, 윗눈이 영웅 하나, 시겔룬 하나 있고 윗눈 희귀 하나, 둘, 세 개 있습니다. 이스룬 하나, 그리고 시겔룬이 희귀 포함 하나, 둘, 셋, 영웅 하나까지 총 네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희귀 시겔룬 세 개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세트 강화는 적중 일 강에 어, 지혜 일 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인, 자, 적용 효과에 공격력 사에 공속 구, 명중 십에 스댐 일, 모뎀 사에 충격 적중 이에 반모뎀 십이에 막기 육. 근데 지금 팔 번이 안 되어 있거든요. 여기 예, 팔, 구, 십을 마무리하면 된다. 자, 그리고 특화도 지금 육, 칠, 팔, 구, 십이 다 안 되어 있거든요. 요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공격력 삼에 공속 사, 몬스터에게 명중 삼에 모뎀 이, 치저 사에 밭 원뎀 삼, 공상세 일, 모두에게 명중 삼에 밭 일뎀 사, 밭끈뎀 삼, 밭 원뎀 삼, 밭치뎀 삼, 속박저항 이에 넘어짐 저항 삼에 공상세 일입니다. 요렇게 세팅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가오석 보시면은 상징 포인트에 빛 이십오 요렇게 되어 있고, 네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어둠 삼십일, 두 번째 어둠 이십이, 첫 번째 공허 이십 요렇게 되어 있고, 스킬 강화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일반 고급 올 초월 되어 있고, 어, 희귀 신규 스킬 배워져 있고요.
어둠, 어, 빛의 환영 사 강, 어둠의 보호막 삼 강, 빛의 돌진 삼 강, 어둠의 낙인 이 강, 그리고 패시브의 일식과 월식 삼 강, 정교한 마법, 마법 명중 올라가는 거 삼 강 되어져 있고 이렇게 잘 세팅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봉인석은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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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는 칠, 레벨 사십 달성 요렇게 되어 있고, 결속은, 결속은 명중 오 결속에 회피 일 결속이네요. 회피 일 결속, 회피 일 결속 되어 있고, 어, 치확 삼 결속에 공격력 일 결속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막기 상세 삼 결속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천팔백 개 정도 깃털은 있어요. 천팔백 개 정도 깃털은 있고, 자, 노 봉인석 기준 공격력 삼백이십에 명중 삼백팔십팔, 그리고 치확이 육십사, 치뎀이 백사십오, 재감이 사십삼 나오고, 스뎀이 백이 퍼센트, 모뎀이 구십칠, 마뎀이 육십오 나오고요. 방어력은 사백육십칠에 치저가 사십칠, 반모뎀 삼십오, 공상세가 십사, 상저가 오십사 나오고 엠피 회복이 오십입니다. 아이템은 캐시악세 팔칠칠, 팔 선열 공이, 칠 문장 공이, 칠 완장 공삼세공, 크바시르 육 강에 공삼세공, 칠 후긴의 회피 삼에 피모뎀 사, 명중 일에 공사세공, 칠 문인 일반 몬스터에게 주는 데미지 삼, 바스뎀 사에 공일 세공은 공삼세공, 명중 브로치 팔 강에 명이의 치뎀 이, 세공은 공이이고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자 중요한 거는 칠만 투력의 헤임달 거래 가능한 명중 팔 맥스짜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발키리 전투 목걸이 맥스, 어, 십 강 상저 맥스, 공허 갑옷 육 강에 엠피 일, 그리고 황불장갑 육 강에 치저 칠, 그리고 프레이야 마법각반 사 강에 기속이고요. 치저 칠, 황불 신발 육 강에 상저 오, 나무정령망토 삼 강에 치저 사. 자, 저는 처음 봤거든요. 보조무기 오 강입니다. <laughs> 공이고요. 예, 보조무기 오 강. 자, 그리고 발키리 전투 목걸이 육 강에 공이세공, 비도프 귀걸이 이 강에 공삼세공, 스카디 팔찌 이 강에 공이세공, 나겔링 삼 강에 공이세공, 천둥벨트 이 강에 공이세공이고, 무기도안 하나, 장신구, 아, 방어도안 하나, 트렌달 하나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 캐릭의 가격은 이백오십에 흥정 가능입니다. 디오알에이엔지에스 도랑스 칠칠칠로 연락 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단 라일리.